오늘은 WCC의 영은 적 그리스도의 영, 미 남침례회 러슬 무어 회장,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캔버라, 이 오스트레일리아의 캔버라에서 총회를 1991년에 가졌는데 그때 뭘 했는지 아십니까? 초혼제를 했습니다. 죽은 사람의 혼령을 부르는 초혼제, 무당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것도 뉴욕의 신학대학원에 누가 우리 한국인 여자 신학 교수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 여자 교수가 또 무당을 전공했다네요. 그래서 거기서 초혼제를 자기가 했습니다. 무당 역할을 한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들의 모임이 있는 그곳에서 저들이 무당해서 죽은 혼령들을 불러내는, 성경에 보면은 사람들이 죽게 되면 두 장소로 즉시 가죠. 천국으로 가거나 믿는 자들이, 믿지 않는 자들이 지옥으로 가거나. 천국 들어가면 쾅 닫힙니다. 다시 못 나옵니다. 지옥 들어가도 쾅 닫힙니다. 다시 못 나옵니다. 그런데 그 지옥 들어간 하여튼 혼령을 불러내겠다고 말이죠. 초혼제를 하겠다고. 이게 배교가 아니면 뭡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우리 한국의 지도자들이 보니까 제가 이름을 좀 언급해서 죄송하지만 이미 동영상에 다 떠 있는데요. 유명한 김삼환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또 누군가 김장환 목사님, 침례교 세 분이 모여서 우리 그때 그 한국의 부산 WCC 총회할 때 참가하자고 그분들이 얘기하는데 우리는 신앙의 변함이 없어. 근데 그냥 만나서 dialogue, 대화하자고 하는 거예요. 한국교회 그렇게 하면서 한국교회를 참여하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걸 보았습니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아까 러슬 무어 그분과 얼마나 태도가 다릅니까? 그분은 이 WCC의 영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목소리를 내는데, 아니 원로들이 세 분이나 앉아가지고 우리가 다 대화하자고 하는데, 대화를 하자고 할 것 같으면 그거로만 끝나면 괜찮아요. 네. 믿지 않는 자와 대화해서 복음을 설명하고 그러면 나쁠 거 없죠. 그런데 WCC는 무엇 원칙인가 하면 개종전도 금지입니다. 불교에 있는 사람 기독교인 되게 하고, 천주교인, 개신교인 되게 하고, 이슬람교도를 이제 예수 믿게 하고 이런 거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아니 성경에 모든 족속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했는데 그걸 막고 있습니다. 이게 WCC가. 이게 그리스도의 단체입니까? 적그리스도의 단체입니까? 전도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가서 그 목사님들이 세 분이 가서 뭐 우리 대화하자고 하는 거예요. 대화를 해서 뭘 대화하자고 하는 거예요? 대화에서 나오는 거 보면 순이단적인 이야기들, 좌파적인 이야기들만 쏟아냅니다. 근데 왜 대화하자고 합니까? 왜 세 분의 원로 목사님들이 앉아서 한국교회를 미혹하지 못해서 야단합니까? 아니, 평생 동안에 한국교회를 잘 섬겼다고 했고 한국교회를 정통으로 인도한다고 했고 그러던 분들이 왜 말년에 한국교회를 미혹의 길로 빠뜨리지 못해서 야단들이냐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원로 목사님들 이렇게 강단에서 이렇게 책망하는 경우는 처음일 것입니다. 제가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저한테 댓글 달아보십시오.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자, 여기 지금 다시 이 사진이 등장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러셀 무어 이 회장 박사가 이제 이분은 이 남침례 교회 안에 The Ethics and Religious Liberty Commission 이라고 하는 그런 부서가 있습니다. 그 윤리와 그리고 종교적 자유 위원회, 여기에 지금 회장입니다. 2대 회장인데 이분이 하는 일은 이렇게 그 공공정책을 수립해서 이 미국의 정치인들 또 의회, 뭐 백악관 이런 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일을 하고요. 미국의 안보 문제, 도덕 문제 이런 것에 이 교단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일을 하는데 이분이 앞장서서 일을 하는 것이죠. 아주 중요한 포지션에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 지금 말씀드린 이 도시, 여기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포르투 알레그리 9차 총회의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WCC는 오랜 동안 기독교의 옷을 입은 이교도 신앙의 상점이었다. 와! WCC가 기독교의 옷을 입었는데 실제로 이교도 신앙의 상점, 부티크 같은 곳이 바로 이 WCC였다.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하지 않습니까? 타종교 안에서의 성령의 역사를 인식하는 것을 포함하는 금년 총회의 사건들은, 이 포르토 알레그리에서 이 그 총회의 사건들은 이 WCC의 몰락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교파에 속해 있건 전 세계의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현재의 WCC의 영은 적그리스도의 영임을 인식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WCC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아니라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WCC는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단체, 그리스도를 거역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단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WCC와 20세기 중반 때 시작했을 때 WCC의 차이점은 정도의 차이가 있고 타당성의 차이일 뿐이지 본질은 똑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배교 집단 WCC, 이 적그리스도 집단 WCC, 여기를 왜 홍보합니까? 한국교회 원로들이 왜 나서서 이 WCC를 홍보하지 못해 야단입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아무리 원로일지라도, 아무리 한국교회를 잘 세웠을지라도 진리의 말씀에서 떠나면 바울이 베드로에게 책망한 것처럼 선배이지만 후배로부터 책망받아 마땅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더 이상 WCC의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 점을 감사해야 한다. 미국에서는 아주 폭삭망한 WCC가 한국 땅에 와서는 왜 이렇게 기승을 떱니까? 왜 김삼환 그리고 조용기, 김장환 이런 세 분 목사님들이 앞에서 이끌지 못해서 야단입니까? 정신 차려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저는 침례교 목사로서 여기 지금 또 남침례 신학교의 제일 큰 신학교 더블 사우스 웨스턴 침례 신학대학원에서 철학 박사 과정을 마친 사람으로서, 박사를 받은 사람으로서 아주 이런 그 러슬 무어 같은 남침례교회 중요 지도자의 이런 발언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아까 제가 이 영지주의 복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여잔데 이 성경은 성경의 여기 정경 39, 27, 66권 정경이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신약 27권. 이거는 다 남자들이 결정했기 때문에 여자인 나는 이 정경을 따를 의무가 없다. 그리고서 Gnostic 이 초대교회 이단 서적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 아주 이단 잔치하는 게 아니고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WCC의 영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 말이 사실이죠. 이런 걸 왜 우리 이 교회 원로들 조용기 목사님, 김삼환 목사님, 김장환 목사님, 원로들이 왜 이런 걸 가르치지 않습니까? 가르치는 대신에 그런 걸 완전히 묵살시키고 이 사람들과 함께하게 만들어요.
참 대실망입니다. 한국교회에 이런 원로들이 있다고 하는 게 참 정말 부끄럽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성적 경험은 영적 경험이다. 성적 경험이 상호 존경과 사랑의 영 안에서 이루어지면 그것은 매우 아름다운 경험이다. 당신이 결혼을 했든 안 했든 프리 섹스 여기 말하고 있습니다. WCC 총회에서 하는 얘기들이, 위원회에서 하는 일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 WCC가. 이걸 뭐라고 두 자로 얘기할까요? 배교이죠. 배교 집단. 이 WCC의 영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는 러슬 무어 교수의, 러슬 무어 회장의 말이 아주 정확한 말입니다. 오늘은 WCC의 영은 적그리스도의 영, 미 남침례회 러슬 무어 회장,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